안녕하세요. 요차 어때 이대진 대리입니다. 네, 정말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네, 올해도 아마 이 차가 저희 요차 어때 베스트 셀링카가 되지 않을까 싶은데요. 그만큼 정말 판매량도 많았던 차량, 전 세계의 best selling car, 바로 이 앞에 있는 이 삼각별이 빛나는 벤츠의 E클래스 차량을 가지고 나왔습니다. 올해로 넘어오면서 정말 시세도 이제 정말 저렴해져서 정말 가성비란 이름이 붙을 수 있을 정도의 금액으로 내려온 차량입니다. 네, 이 차량의 저희 요차어때 판매 금액부터 설명드리면은, 네, 저희 요차어때의 판매 금액은 1250만 원에 지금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네, 일단 이 차량 제일 중요한 스펙부터 한번 설명드릴 건데요. 2010년에 등록한 2011년형 모델의 주행거리 11만 2천 킬로 달린 단순 교체도 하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에 바로 E클래스 E300 엘레강스 등급의 차량을 가지고 나왔습니다. 네, 일단 이 차량 제가 정말 추천드리고 싶은 분들, 작년까지만 해도 시세가 조금 부담스러우셨던 분들, 정말 올해는 저렴한 금액으로 내려왔기 때문에 E클래스 차량을 가성비 있게 구매하고 싶으신 분들한테 적극적으로 추천드리는 차량이고요. 거기에다가 4인 가족에서 패밀리카로 수입차를 생각하시는 분들께도 정말 적극적으로 추천드리는 차량입니다. 네, 이 차량 이제 외관부터 한번 설명드릴 건데요. 정말 호불호가 갈리지 않는, 거기에다가 E클래스 중에서도 찾기 어려운 희귀한 색깔 중에 하나거든요. 바로 이 흰 색깔 차량으로 가지고 왔습니다. 이 크롬 부분도 확실히 깨끗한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라이트 투명도도 지금 말도 안 돼요. 네, 거의 미쳤다 할 정도로 너무 깨끗이 관리 잘 되어져 있고요. 앞으로 보시면은 전방 감지 센서 전체적으로 당연히 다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앞에 범퍼 쪽도 지금 관리 상태 최고예요. 옆부분으로 보셨을 때 제일 큰 인상을 주는 게 바로 휠인데, 휠 관리 상태까지도 지금 최고예요. 네, 정말 깨끗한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타이어 상태가 지금 거의 한 70% 이상, 네, 80% 정도 타이어 쪽 지금 이 소모품 쪽에서 걱정하실 거 전혀 없으실 것 같고요. 지금 보시면은 측면부 쪽에 도어에 문콕이나 기스 전혀 없습니다. 네, 도어에 안 그래도 이렇게 캐릭터 라인이 두껍게 나와서 네, 이 부분 문콕 당하면은 눈에 정말 띄는데 그런 것도 전혀 없어요. 거기에다가 이 정대리가 좋아하는 네, 프라이버시, 네, 확실히 틴팅 상태도 정말 까맣게 잘 되어져 있고요. 위로 보시면 위에 썬루프도 당연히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뒤에 휠도 지금 전체적으로 관리 상태 지금 너무나도 좋고요. 그리고 뒤에 타이어도 앞 타이어 거의 동일한 시기에 교체하셨나봐요. 7, 80% 정도 타이어 쪽, 이 소모품 쪽은 전혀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후면부 쪽으로 넘어왔는데요. 후면부 쪽으로도 보셔도 지금 외관 관리 상태 쪽은 제가 어디 짚어서 얘기할 부분이 없어요. 그만큼 너무나도 깨끗한 상태 보여주고 있고요.
트렁크 한번 열어봐 드릴 건데, 네, 이 클래스 같은 경우는 이 트렁크 공간 확실히 넓고 깊기로 유명합니다. 그만큼 공간적으로도 매우 여유로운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옆부분으로 보시면 이렇게 소화기, 그리고 저 안쪽에 차량을 관리할 때 썼던 청소기 같은 것도 다 들어있거든요. 네, 요거 구매하시면 그대로 같이 차량 같이 구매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거기에다 보시면은 후방 감지 센서, 후방 카메라 전체적으로 다 들어가 있고요. 뒤쪽에도 크롬 관리 상태 너무 좋습니다. 외관 쪽에서 흠잡을 부분 전혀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 조수석 쪽으로 보셔도 지금 문콕이나 기스 같은 거 전혀 없이 외관 쪽의 관리 상태는 너무나도 좋은 모습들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전체적으로 외관 한번 살펴봐 드렸는데요. 실내 들어가서 실내 관리 상태, 실내 옵션 상태 한번 살펴봐 드릴게요. 네, 이렇게 실내로 들어왔습니다. 일단 시동부터 한번 걸어볼 건데요. 확실히 지금 시동 소리도 정말 부드럽게 잘 걸리는 모습 볼 수가 있고요. 일단 다른 것보다 E 클래스 이 부분은 정말 칭찬해줘야 되는 게 시트 내구성까지도, 네, 벤츠하면 내구성 쪽에서 정말 좋기로 유명하잖아요. 그만큼 시트 관리 상태도 너무나 좋고요. 지금 보시면은 옵션들도 정말 이 당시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네, 일단 운전석, 조수석은 둘 다 전동 시트 기본으로 들어가 있고요. 거기에다가 메모리 시트까지 3개까지 저장할 수 있는 게 운전석뿐만 아니고 조수석까지 동일하게 들어가 있는 모습 볼 수가 있고요. 이제 핸들로 넘어올 건데요. 네, 핸들 같은 경우에도 전동식 telescopic 기능, 네, 동일하게 지원하고 있습니다. 지금 작동 안 하는 부분 없이 정말 완벽하게 작동하는 모습 볼 수가 있고요. 블루투스 핸즈프리 버튼들, 그리고 이쪽으로 트립창 컨트롤하는 버튼들 전체적으로 지금 깔끔하게 관리가 잘 되어져 있고요. 핸들 뒤로 보시면은 paddle shift 기능 당연히 탑재가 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그 뒤로 보시면은 지금 이제 벤츠 하나의 아이덴티티가 되었죠. 네, 이 column shift 기능 동일하게 들어가 있고요. 이제 위로 한번 넘어가 볼 건데요. 위에 쪽에 썬루프도 당연히 들어가 있습니다. 네, 썬루프 지금 레일 쪽에 뭐 하나 낀 소리 없이 잡소리 없이 정말 작동 잘하고 있고요. 네, 원터치로 지금 열리고 닫히고 정말 완벽 작동 잘 하고 있습니다. 하이패스도 이렇게 조수석으로 넣어놨거든요. 네, 그래서 하이패스까지 같이 사용할 수 있게, 네, 이 부분 정대리가 자주 얘기하듯이 네, 풀옵션의 모습들 보여주고 있고요. ECM 미러, 블랙박스, 하이패스까지 다 탑재가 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이 밑으로 내려오실 건데요. 중앙에 보시면 이렇게 지니맵으로 사용하기 편한 내비게이션 당연히 탑재가 되어져 있고요. 거기 후방 카메라 한번 보여드리면은 네, 후방 카메라도 이렇게 선명하게 잘 나오는 모습 볼 수가 있습니다. 네, 지금 후방 카메라 화질도 정말 매우 좋아요. 그리고 아래쪽으로 보시면은 이쪽에 이제 비상 깜빡이 버튼 밑으로 해서 이 내비게이션 퀵 메뉴 버튼들 들어가 있는데요. 라디오부터 해서 이 블루투스 핸즈프리까지 모든 버튼들, 거기에다가 이 벤츠에서 빠지면 조금 섭섭한 버튼이죠.
네, 요 다이얼 버튼까지 동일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거기에 운전석, 조수석 둘 다 열선 3단에 지금 아래쪽으로 보시면은 dual full auto 에어컨 들어가 있거든요. 지금 한번 작동해 볼게요. 네, 지금 따뜻한 바람 확실히 작동 잘하는, 네, 지금 작동 상태 보여주고 있고요. 이쪽으로 보시면은 조그마한 수납 공간 밑으로 이렇게 command 시스템, 옆으로는 이제 드라이빙 모드 선택 버튼까지 전체적으로 탑재가 되어져 있습니다. 네, 이렇게 앞자리에서 옵션들 공간적으로 한번 살펴봐 드렸는데요. E클래스 뒷자리 공간은 제가 보기엔 독일 3사 이때 나온 중형차 트림 중에서는 가장 넓을 것 같아요. 그만큼 공간적으로 여유로운데 뒷자리 공간 가서 뒷자리 공간 한번 살펴봐 드릴게요. 네, 이렇게 뒷자리 공간으로 왔습니다. 확실히 E클래스 차량이 제가 보기에는 이 실내 공간 쪽에서도 이 당시 나왔던 중형 트림 중에서 가장 넓은 것 같아요. 무릎 공간도 지금 이 정도면 충분하고요. 머리 공간까지 정말 공간적으로 여유로운 모습들 보여주고 있고요. 뒷자리 시트도 동일하게 관리 상태는 정말 좋습니다. 지금 어디 찍히거나 울거나 찢어진 부분 없이 뒷자리까지도 정말 매끄러운 상태 보여주고 있는데요. 이렇게 뒷자리 공간까지 한번 살펴봐 드렸으니까 이제 이 차량 시운전 한번 해볼게요. 네, 이렇게 시운전을 위해서 차를 가지고 나왔습니다. 이 벤츠 E클래스 차량 항상 운전할 때마다 느끼는 게 정말 이 시야감이 너무 좋아요. 운전할 때도 확실히 이 시야감이 좁거나 아니면 이렇게 넓지 않는 차들은 운전할 때 좀 부담감이 있을 수 있는데 전혀 그런 거 없습니다. 확실히 운전할 때 되게 편안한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출력 테스트 한번 해볼게요. 한번 밟아보겠습니다. 힘있는, 박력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거기에다가 이 벤츠 E클래스 같은 경우에, 네, 벤츠 E클래스뿐만 아니고 벤츠 전체가 다 그렇죠. 브레이크 성능 정말 잘 들기로도 유명한 차량인데요. 제가 속도 좀 내다가, 네, 브레이크 테스트 한번 해볼게요. 역시 네, ABS까지 적극적으로 개입하면서 절대적인 브레이크 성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시운전하면서 전혀 거슬리는 부분 없이 정말 완벽하게 관리가 되어 있는 차량인데요. 이렇게 시운전 간단하게 해봤으니까 이제 내려서 총평 한번 해드릴게요. 네, 이렇게 총평에 앞서서 엔진룸 열어봤습니다. 확실히 V6 엔진에 지금 3500cc 엔진을 탑재하고 있기 때문에 정말 정숙하고 부드럽고 거기에다가 파워풀한 네, 이 벤츠의 강한 심장을 볼 수가 있습니다. 네, 일단 이 차량 바로 엔진 소리 한번 들려드릴게요.
네, 확실히 남달라요. 네, 일단 이 벤츠에서는 엔진 커버 디자인 자체부터가 확실히 압도당할 것 같습니다. 그만큼 독일의 기술력이 탑재가 돼 있는 엔진이고요. 확실히 딱 봤을 때 뭔가 좀 강인하고 강력해 보이는 그런 이미지를 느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이 차량 다시 한번 스펙부터 간단하게 설명드릴 건데요. 2010년에 등록한 2011년형 모델의 주행거리 11만 2천 킬로 달린 단순 교체도 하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 바로 벤츠의 E클래스 E300 엘레강스 등급의 차량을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네, 이 차량의 저희 요차어때 판매 금액 다시 한번 설명드리면은 1250만 원에 지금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네, 동급 대비해서도 확실히 저렴한 금액이 나온 차량이고요. 거기에다가 입고 전에 이 점화 플러그와 점화 코일까지 모두 다 교체를 했습니다. 그만큼 소모품 쪽도 걱정 안 하셔도 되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네, 이 차량에 대해 좀 더 궁금한 게 있으시면 저희 위에 있는 대표번호로 연락 주세요. 저 아님 정대리가 직접 받아서 더욱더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릴 거고요. 네, 이 차량 너무나도 마음에 드시는데 거리가 있으셔서 방문이 어려우신 분들도 주저 말고 연락 주세요. 탁송거래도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 차량 이외에도 정말 많은 차량들이 주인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저희에게 연락 주시거나 아래 있는 댓글로 남겨주시면 그 내용들까지 확인해서 더 좋은 영상들 계속해서 찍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2021년 올 한 해도 정말 열심히 소처럼 일하는 모습 계속해서 보여드릴 거고요. 네, 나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이 옆에 있는 알람 설정까지 해주시면은 매일 6시에 올라오는 저희 영상들 바로바로 확인 가능하실 것 같습니다. 네, 저희는 앞으로도 더 좋은 영상들 찍어 나갈 거고요. 여기까지 요차어때의 이대진 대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